자기 소개하는 창밖의 남자.
야, 내 머리, 머리, 차 빼, 빼라고.
오늘 수업 중에
선생님은 직업이 뭐예요?
라는 질문을 받았다.
친구가 김밥 이렇게 썰고 어때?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해야 하지?
방금 썰었으면 아직 칼 들고 있을 테니까 무조건 칭찬해줘야 함.
근데 왜 한글날 하루뿐이야? 한글 하루 만에 다 만든 거 아니잖아.
생일도 하루잖아요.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돼?
탕후루 유행하는 거 어처구니 없긴 한데 그거랑 별개로 억까하는 것도 별로긴 함. 당이 많아서 위험하다. 오렌지 주스보다 당 함유량 낮음. 끈적끈적거려서 치아에 안 좋다. 편의점에 널리고 널린 카라멜 젤리한텐 아무 말도 안함. 먹고 난 꼬치 때문에 주변이 엉망이다. 닭꼬치, 핫도그 이런 것도 꼬챙이 나옴. 다 그냥 억까하려고 안달남.
그러니까 세 가지 음식의 단점을 다 한 몸에 가지고 있는 음식이군.
오, 그렇게 생각하니까 탕후루 진짜 해로운 음식이었네. 나도 오늘부터 탕후루 혐오한다. 요즘 대학교 근황.
자기의 일은 스스로 하자. 학사 관련 문의는 학부모님이 아닌 본인이 직접 해주세요. 스스로의 힘을 믿습니다.
누가 풍자를 이렇게 써요?
공룡치킨, 멸종.
엘지비티가 무슨 뜻이야?
롯데 자이언츠 베이스볼팀.
캬.
승소수자.
근본을 잃은 쌍쌍바.
막대 두 개 있어도 난 혼자 다 먹었는데.
그 맛으로 먹는 거 아님? 반으로 갈라서 양손에 들고 먹는 맛. 근데 저렇게 막대가 하나면 양손에 하나씩 못 들잖아.
이제 썸도 못 타.
형 썸을 타봤어?
왼쪽 길이 너무 좌회전이다.
고급차에 다른 마크 박는 사람들. 벤츠에 아반떼 붙이는 차주. 페라리에 카카오 프렌즈 스티커 붙이기. 수억하는 벤틀리에 현대 로고 박은 차주. 뒤에도.
선생님으로부터 아이가 친구에게 물렸다는 얘기를 들었다. 그래서 아이를 데리고 집에 가는 길에 왜 물린 거야? 라고 물었더니
인간이 물 거라고는 생각 못해서 방심했어.
그런 걸 물어본 게 아니잖아.
초고.
한글날이니 우리말을 씁시다.
중수.
한글과 한국어는 다르고 외래어 사용과 한글 파괴는 상관없어.
보수.
한글은 넓은 의미로 한국어를 지칭하기도 하며 한글날은 우리말의 보존과 발전을 기념하는 의미도 있으니 틀린 말은 아니야.
초월자.
그러니까 한국어 날도 따로 제정해서 이틀 연휴로 쉬어야.
너네는 등산 가서 김밥 먹지 마라. 남친이 두 줄 사서 올라갔는데 자기 세 개 먹었대.
저가 코스프레 신작.
정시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 낭만.
갱수시에 버려지고 정시에 선택당한 거 아님.
그것이 낭만이다.
아이패드 당근 장소 경찰서로 하자 그래서 오키오키 했거든. 고가니까 의심될 수 있지. 이러고 경찰서 앞에서 기다리는데 경찰 아저씨가 문 열고 이럼 함박웃음 지으면서 아이패드 사가심.
당근이세요.
한참 위부터 물려받은 코트 주머니를 뒤지다 나온 건데 대체 언제부터 물려준 거고 언제부터 안 입었길래 이게.
여보 화내지 마요. 대신 불륜으로 나온 아이 이름을 여보축으로 짓겠소.
이것이 헤라클레스의 시작이었다.
친자매. 전에 사귀던 남자랑 같이 점심을 먹고 나서 길을 걷다가 케이크집 앞을 지나게 되어 케이크 하나 사서 먹자고 하니 남자가 우리 방금 고기 먹었다며 그냥 커피숍 들어가서 조각 케이크랑 커피나 마시자고 함. 그 말을 듣고 내가 분노하며 케이크 안 사주면 이 길거리에서 춤추겠다. 케이크 사줄 때까지 춤춰서 널 망신 주겠다 협박하니 남자가 마지못해 홀케이크를 사와서 내가 거의 다 먹음. 얼마 전에 언니네 식구와 함께 외식을 하는데 언니가 저녁으로 해물탕을 맛있게 먹고 나서 길을 가다가 케이크 가게를 봄. 언니가 케이크 가게 앞에서 큰 케이크를 사자고 형부에게 말하니 형부가
여보, 우리 방금 밥 먹었어. 아이스크림이나 먹자. 케이크는 너무 커.
라고 말하니 언니가 여기서 춤을 춰서 너를 망신 주겠다고 했다. 형부가 한숨을 쉼. 언니가 춤추려고 팔을 높이 들고 허리를 양옆으로 굽히며 시동을 걸자 형부가 한숨을 쉬며 케이크집 들어가서 케이크를 사옴. 우리는 배부르게 해물탕 먹어서 생각도 없는데 언니가 혼자 케이크의 삼분의 일을 다 퍼서 먹음. 나는 그동안 언니와 나 둘 중 하나는 어디서 주워다 키웠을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살았는데 그걸 보며 우리가 친자매임을 온몸으로 느끼며 괴로웠음.
메뉴판에 아메리카노 곱빼기가 있길래 시키니까 이거 나옴. 이게 맞아?
그래픽 버그 걸린 파주 하늘. 호빵맨에 나오는 세균의 진실. 사실 세균맨은 입 근처에 있는 것들이 이빨이 아니고 이가 아니고 무늬 인 듯? 저 하얀 부분 이빨인 줄 알았는데.
예전 서울대 고고학과 교수님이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뭐냐고 물으니 몽촌 토성 발굴 작업 중이었는데 어떤 모자가 지나가다 어머니가 아들에게 공부 안 하면 저 아저씨처럼 된다고 했던 일이라고 하던 게 생각나네요.
너네 이 정도로 오타 내본 적 있음? 나 진짜 도라인가 봐. 언용 호삼 낙가 호삼 낙가 호삼 낙가 호삼 낙가.
언용 언용 언용.
아버지가 팥 아이스크림을 계속 먹고 통나무집을 계속 만든다. 친정에 갈 때마다 늘어나고 있다.
나는 순대를 싫어한다. 하지만 우리 와이프는 순대에 환장한다. 거의 순대에 미쳐 산다. 어느 정도냐면 일주일에 다섯 끼는 순대가 들어간 음식을 먹는다.
금요일 저녁에 퇴근하고 사온 순대랑 내장, 토요일 늦게 일어나면 브런치로 순대국밥, 저녁은 수제 오징어 순대, 아니면 장모님 댁에 피순대랑 고사리 넣은 순대볶음, 점심엔 순대국밥 확정이라 나는 집 앞 국밥집 전 메뉴를 다 먹어봤다. 집 반찬엔 항상 파기름으로 볶아낸 순대볶음이랑 골뱅이 무침에 골뱅이 대신 순대무침, 남은 내장을 식초랑 간장이랑 해서 볶은 내장볶음, 짜장순대, 불닭순대, 마라순대, 새해 기념 뻐국에도 순대가 들어갔고 동지 때도 팥죽 반찬으로 김치랑 순대를 먹었다. 다른 집은 와이프가 요리도 안 한다고 복에 겨운 거라고 하지만 나는 매일이 순대 지옥이다. 이러다 보니 만두나 갈비탕에 들어간 당면만 봐도 몸서리 친다. 입에서 터지는 식감인 비엔나조차 나에겐 순대를 연상시킨다. 단골로 배달시키는 분식집은 이제 요청사항에 적지 않아도 간하고 허파를 가득 넣어준다. 퇴근길 분식집 아주머니는 이제 내가 탈모약을 먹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다. 아내한테 싫다고 말하면 안 되냐고. 우리 와이프 입이 찰다. 밥도 많이 먹어야 세 숟갈. 신년 약속으로 올해부터 다섯 숟가락 먹는다. 연애 때도 항상 저체중이었고 등에 갈비뼈가 다 보였다. 그런데 순대국밥은 국물까지 다 먹는다. 순대도 둘이서 삼 인분을 먹는다. 순대만큼은 잘 먹는다. 그래서 나도 좋아하는 척하고 같이 먹으니 천생연분이라며 신나서 덩달아 더 먹더라. 작년 여름 겨우 헌혈이 가능할 만큼 체중이 올라서 와이프 첫 헌혈도 해봤다. 와이프가 보내준 인증샷 보고 그때 사실 기뻐서 퇴근길 살짝 울다 들어갔다. 순대가 그렇게 좋냐고 물으면 입에 한가득 넣은 채 배시시 웃는다. 나는 순대를 싫어한다. 그래도 매일 같이 먹는다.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킹!